왕으로 모시지 않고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믿음이 있다고 말할 수 있겠냐 말이죠. 그리고 이신칭의와 하나님의 통치를 말할 때에는 이것이 이신칭의의 그 잘못된 점을 보완해 줄 수 있다는, 관념적으로 벌 처음부터 들어갈 때부터 믿음이란 바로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는 나의 마음의 결단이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런 이신칭의를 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단지, 단지 이신칭의라는 것이 그런 것을 관념적으로 주님이 내 대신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었는데 나는 죄를 용서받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이 땅에 보내서 내 대신 그 죄의 용서를 만들게 만들어 그 죄로부터 내가 해방을 받아 빠져나와서 어디로 가냐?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기까지 모든 것을 뭉뚱그려서 그것이야말로 복음이고 그것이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그래서 믿음의 순종, 믿음의 순종을 위해서 내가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는 것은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순종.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순종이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믿음은 뭐냐? 이것이 믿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그런 마음의 결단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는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에, 주님의 주권에 순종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순종으로 나타나는 그런 믿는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서 내가 사도의 직분을 받았노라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믿음이란 무엇인가, 복음이란 무엇인가, 어디까지가 복음인가 하는 걸 우리가 한 번 더 재정의하면서, 그죠? 그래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아주 개념을 좁힌 십자가 속죄의 복음이 아니라 사복음서에서 나와 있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같은 것이고, 그것은 바로 저 멀리 거슬러 올라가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있는 하나님이 인류에게 준 그 약속의 성취와 관계 있는 것이고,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통치가 다시 이루어지고 내가 죄와 사탄의 지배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복음이요 그것이 믿음이라는 말이에요. 복음은 가장 좋은 소식이에요. 근본적으로 하는 좋은 소식이 뭐냐? 처음부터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것을 성취하는 것이 복음이란 말이에요. 그것이 누가 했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친히 내려와서 성육신을 입고 하나님이신 그분이 내 대신 십자가에서 내가 받아야 할 그 죄의 모든 죄과를 다 지불해버리고 죽음으로써, 그리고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 그래서 아, 그분이야말로 정말로 하나님이시구나. 내가 그분을 하나님으로 모시겠다는 그 통치 속으로 들어간 것까지, 그것이 바울이 말하고 있는 복음이라. 그것은 결국 속죄의 복음을 벗어나서 사복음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일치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는 일 장에서 말하고 있는 바울이 정의하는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주님, 그 복음이라는 것은 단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대신 죄값을 치루었다는 그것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사복음에서 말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 하나님께서 최초의 아담에게 약속한 그 회복의 은혜, 하나님의 통치가 다시 회복되는 것, 우리가 죄와 사망의 지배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돌아가는 것, 사탄의 지배로부터 내가 벗어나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 가운데 들어가는 그것이야말로 복음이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고 또 그것을 믿는 것, 믿음이란 그 모든 것을 포괄하고 순종을 포함하는 그것이 믿음인 줄 배웠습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살면서 우리 주님을 온전한 주인으로 모시고 내가 더 이상 나를 주인으로 삼지 않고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